안녕하세요, 그레인입니다. 이번에 소니 FX2를 제공받아 주로 배우 김정화님과 동역하는 아리스타 커피 컨텐츠 촬영을 진행하였는데요. 사용하면서 가장 크게 느낀 점은 AI 딥러닝 기반의 IAF가 주는 압도적인 안정감이었습니다. 사람이 많고 복잡한 환경에서도 눈을 정확하게 따라가고 걷고 뛰어도 초점을 놓치지 않죠. 우리는 지금 카메라가 스스로 피사체를 이해하고 추적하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기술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진 것이 아닙니다. 오늘은 우리가 너무 익숙해져 버린 자동 초점의 역사, 그리고 그 끝에서 만난 FX2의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2008년 니콘 D90이 세상에 등장합니다. 세계 최초로 동영상 촬영이 가능한 DSLR. FHD도 아니었고 AF도 사실상 없는 수준이었지만 한 대의 카메라로 사진과 영상을 모두 찍을 수 있다는 가능성을 처음 보여준 순간이었죠. 그 당시 영상 촬영은 여전히 수동 포커스가 전부였고 자동 초점이라는 개념은 기대조차 할 수 없었습니다. 같은 해 캐논은 세상을 완전히 뒤흔듭니다. 바로 5D Mark II. 누구나 영화 같은 얇은 심도를 만들 수 있게 되었고, 이는 영상 제작의 패러다임을 바꿨습니다. 드라마 하우스 시즌6 피날레 전체가 5D Mark II로 촬영되었고, 캡틴 아메리카, 아이언맨 2에서도 서브 카메라로 사용되었으며 국내에서도 강력반, 닥터챔프 같은 드라마에서도 적극 활용되었죠. 하지만 여전히 문제가 있었습니다. AF가 없었어요. 전문가가 아니면 제대로 사용할 수 없는 환경이었죠. 이 시절 소니는 DSLR 시장의 중심이 아니었습니다. 캠코더 시장에서는 압도적인 점유율을 가지고 있었지만 사진 세계에서는 변방에 가까웠죠. 하지만 소니는 정면 승부 대신 새로운 길을 택합니다. 바로 DSLT, 반투명 미러 구조. 빛의 일부를 센서로, 일부는 AF 센서로 보내서 영상에서도 위상차 AF를 사용할 수 있게 하는 기술이었어요. 당시에는 너무 독특한데? 라고 불렸지만 사실 지금 하이브리드 AF 시대를 연 출발점이었습니다. 알파 6000 시리즈와 알파 7 마크 2에 들어서며 소니의 하이브리드 AF는 눈에 띄게 발전합니다. 위상차와 콘트라스트 조합으로 사진과 영상 모두에서 쓸 수 있는 AF를 제공하기 시작했죠. 그리고 유튜브 시대가 열리면서 촬영자들이 점점 소니로 이동했습니다. 이유는 단 하나, 촬영을 도와주는 AF가 필요해졌기 때문입니다. 2017년에 등장한 알파9, 엄청난 스펙과 강력한 IAF, 이 작은 카메라가 프로 현장을 뒤흔들었습니다.
저도 처음 알파9을 접했을 때 이 작은 카메라를 클라이언트들이 과연 믿을까? 전자 셔터 기반의 바디 형식과 형식상의 기계 셔터가 마음에 걸려서 그때는 구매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2018년에 알파7 마크3가 등장합니다. IF 기술을 모두의 것으로 만들어준 카메라, 유튜브, 웨딩, 상업 촬영까지 시장이 급격히 소니로 이동한 시점이 바로 여기에 있죠. 저 역시 이 시기에 소니로 넘어왔고 여러 광고 프로젝트를 알파7 마크3로 촬영했습니다. 그리고 AI 시스템이 들어오면서 AF는 새로운 단계로 도약합니다. 얼굴, 눈, 동물, 자동차, 기차, 비행기, 곤충, 새. 이제는 단순한 형식이 아니라 피사체 자체를 이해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딥러닝 기반의 AF가 본격적으로 도입되면서 사람의 움직임을 예측까지 하는 새로운 단계에 올라섭니다. 그리고 2005년에 FX2는 소니의 AF 기술을 쌓아놓은 모든 역사를 담은 하이브리드 시네마 카메라가 되었습니다. 딥러닝 기반의 AI EyeAF, 터치 tracking, 영상용 AF 알고리즘의 자연스러운 이동 속도, 사진에서도 알파7 계열과 동일한 AF의 신뢰성, DSLR 시절 아무도 신경 쓰지 않았던 영상 AF는 이제 시네마 카메라에서도 가장 중요한 기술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FX3와 FX6의 B캠으로서도 강력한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작은 촬영 현장에서 믿을 수 있는 AF를 가진 카메라는 정말 소중합니다. 얼마 전 클래스 101의 강의를 준비하면서 여러 대의 카메라를 혼조 돌려 했었는데 FX2의 AF는 그 과정에서 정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지금 당연하게 누리고 있는 AI IAF는 수십 년간 쌓아온 도전과 실패의 결과물입니다. 그리고 이 기술은 앞으로도 계속 진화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지금까지 그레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